자, 자, 이건 이제 지울게요. 방식은 자, 거기 테스트 질문부터 해보자. 어제 그제 본 해보세요.
일 번이요.
일 번이요? 예. 일 번. 네. 또 <laughs> 어제 어제 수업 들은 거 맞지, 진우야?
예.
어. 또
팔 번이요.
팔 번, 일 번, 팔 번. 또
칠 번.
십, 십칠 번,
십일 번이요.
십일 번. 자, 또 십팔 번,
이십 번이요.
이십 번. 또 괜찮아?
네.
<clears throat> 괜찮아? 이 정도면 돼? 자, 가보자. 일 번. 네, 요거 하고 또 쉬었다가 갈게. 알겠지? 여기까지 보자. 어? 자, 정의역이 누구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일, 영,
영.
네, 요거라 그랬죠? 근데 어, 에프엑스가 지금 x제곱 빼기 일이라 그랬고 지엑스는 엑스 네제곱 빼기 일이라 그랬고요. 그리고 에이치엑스는 x제곱 빼기 x라 그랬고요. 또 케이엑스는 x제곱 플러스 x라 그랬죠. 야, 그러면 치역 다 모아보자. 근데 얘랑 얘는 딱 사이즈가 뭐야? 같은 함수 아니야? 어? 마이너스 일 어디로 가 얘는?
영으로.
영, 영은 마이너스 일, 일은
일, 마이너스 일,
영이요.
네, 영으로 가잖아요. 자, 얘도 똑같아요. 그쵸? 그럼 치역집합 똑같은 거고. 자, 얘는 마이너스 일 어디로 가?
이.
그치. 영은
영이요.
영이요.
영, 일은
영으로 갑니다.
영이요.
영. 이렇게 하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
영이요.
영으로 가고 영으로
영으로 가고 영은 영, 일은
영이요.
이로 가요.
이, 어, 치역집합은 영, 이, 영, 이, 얘는 마이너스 일, 영일 거니까 기역 맞겠죠?
이요.
니은은 똑같은 함수 맞아요. 어? 야, 대응이 똑같잖아. 얘도 마이너스 일, 영으로 가고.
영 마이너스 일로 같고. 이건 같은. 근데 얘는 같은 집합이야, 다른 집합이야? 다른 함수야.
다른 함수입니다.
어, 다른 함수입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은 맞는데 디귿은 틀리죠. 어제 수업 들은 거지? 어제, 어제 수업을 들은 거죠? 네.
착각했어, 착각.
아, 착각했어. <laughs> 우리 치역이 양의 실수 전, 전체 집합이래요. 자, 이걸 만족할 때 임의의 실수 x, 에프이가 사일 때 에프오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일단 뭐가 먼저 보이나요?
에프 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에프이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떤 실수 엑스, 와이에 대해서 성립하는 거, 이거는 적절하게 얘들아 잘 대입해서 찾아줘야 돼. 니네가 이게 어? 아, 지수함수구나 라고 바로 알 수는 없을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러니까 해줘야 된다고. 그래서 어, 에프 일 더하기 일은 이게 사라고 나와 있으니까 에프 일 곱하기 일, 그래서 에프 일이 얼마예요?
이입니다.
에프 일이 이죠. 그러면 에프 삼은 뭐랑 똑같아? 어, 얘랑 얘 곱한 거랑 똑같죠? 그러니까 얼마? 팔.
팔,
그럼 에프 오는 얘랑 얘를 곱한 네, 삼십이랑 똑같겠죠.
삼십.
됐나요?
네.
네, 어렵지 않죠? 자, 십일 번. <coughs> 자, 십일 번 봅시다. 십일 번 맞죠? 자, 에프엑스가 x 절대값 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k라 그랬는데, 이게 역함수가 존재한대.
네.
아, 실수 전체 집합에서. 자, 어, 절대값 나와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해봅시다. x, x가 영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k 이렇게 나오죠, 그쵸?
네.
그리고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k 이렇게 나옵니다. 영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축이 일이면서 위로 볼록한 친구, 영에서는 이제 축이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친구가 나오니까 아, 역함수 있겠네, 그지?
네.
<clears throat> 에프 일이 사래. 에프 일이 사면 k가 얼마라는 거야?
일이요.
어, k가 일이라는 거네. 아, 에프 일이 사니까 k가 일이라는 거죠. <clears throat> 되니?
네.
근데 뭐 구하래? F inverse 마이 얼마?
마이너스 이요.
마이너스. 그리고 F inverse 구.
구요.
자, inverse는 y를, inverse 함수는 y를 정의역으로 찾기, 정의역으로 갖기 때문에 자, 영일 땐 함수값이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봐야 될 게 마이너스 이 보셔야 되고 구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알겠어요?
네.
역함수 그래프는 사실 얘들아, 어, 역함수는 역대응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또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역함수는 이거거든? 내가 역함수 그래프 얘기는 안 했구나. 봐봐. 얘가 역함수거든요. 그러니까 역함수는 <clears throat> 우리가 어떤 오해를 가지고 있냐면 y는 x 대칭 이동한 거야. 맞아? 맞아. 맞는데 역함수는 역대응이야. 근데 이런 관점이 있으면 나중에 미적분 이 할 때 정도 좋아. 알겠지? 그래야 이제 적분이랑 미분을 잘 할 수 있거든. 다항함수는 필요 없고 미적분 이에서. 봐봐. 자, 여기가 A야. 여기가 B야. 어. 그럼 F는 A를 어디로 대응시켜요?
B에
B로 대응시키죠? 그럼 F 인버스는 B를 어디로 대응시켜요?
A로. A요.
야, 그러면 내가 X에서 Y로의 함수, X에서 Y로 함수, 이런 함수의 이런 함수의 역함수는 그냥 역함수 보는 거는 이렇게 고개를 얘들아 이렇게 구십 도 이렇게 돌리면 그게 역함수예요. 이거 중요한 거야. 어? 이게 역함수예요, 이게. 응. 알겠어? 이게 역함수야.
네.
어? 아, 얘, 얘로 대응되네. 가파르게 증가하네, 함수가. 자, 이렇게 보면, 쭉 이렇게 보면 가파르게 <laughs> 증가하다가 완만하게 증가, 이게 보여야 돼. 이게 역함수야. 근데 왜 굳이 y는 x 대칭을 시키지? 그거는 왜 그러냐면 내가 이 역함수랑 그냥 함수를 같은 정의역 선상에서 보고 싶으니까 y는 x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야. 어?
네.
원래 그냥 역함수는 그래프 안에서도 읽을 수 있어야 돼. 알겠어?
네.
알겠어요? 아, 씨. 마이너스 이가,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얘가 마이너스 이 되는 걸 찾는 거죠. 그치? 얘가 마이너스 이 되는 걸 찾는 거죠. 그리고 여기 부분에 구, 얘가 구 되는 걸 사실 찾는 거죠. 그죠? 괜찮아?
네.
얘가 마이너스 이 되는 거 언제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빼기 삼은 영이잖아. 그럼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이겠죠? 마이너스 일. 얘가 구 되는 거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빼기 팔이 영이잖아. 그럼 x 마이, x 얼마겠어?
이.
네, 이겠죠, 이. 그래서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일로 대응되고 구는 이로 대응되는 거야. 알겠니?
네.
알겠지? 그래서 역함수를 보는 거는 역대응이다. 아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몇 번이야? 십칠 번.
자, 십칠 번의 기역. F, A에서 B, B에서 C가 모두 일 대일 함수면 지에프도 뭐다? 일 대일 함수이다.
음,
맞아요? 틀려요?
맞죠.
맞아요? 틀려요? 맞죠? 그쵸?
네.
맞습니다. 일 대 <clears throat> 하나가 하나에 대응되는 거잖아. 그지?
네.
일 대일 함수가 맞아요. 기역은 뭐 이변이 없습니다. 자, 니은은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제가 반례 하나 얘기해 드렸죠. 그죠?
네.
준영아.
A가 B로 가요.
그렇지. 어? 자, 어떤 반례 얘기했었죠?
G G 알파가 베타이고 F 베타가 알파인
음. 어. 어? G. 오, 그것도 괜찮네요. G 알파가.
베타일 때.
네. G 알파가 베타면. 음.
어?
이거는 이런 반례를 들었었는데. 자, 이게 G고, 그리고 이게 F면, 자, 언뜻 뭐 같아 보여요?
이게 베타인가?
언뜻 역함수 같아 보이지만 F가 이러고 있을 수도 있다. 그러면 <laughs> 역함수가 아니다. 정의역이 틀려져 버리잖아. 그치? 정의역과 치역이 틀려져 버리니까 네, 이게 반례예요.
네. 아, 그, 그거 그거 아니야.
자, 디귿 맞아 틀려? 틀려요. 그쵸? 아까 해봤죠? 에프에이랑 F inverse A가 다른 값으로 같아도 되죠. 감소할 수, 단조 감소할 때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맞는 게 기역밖에 없습니다. 됐나요? 맞는 게 기역밖에 없어요. 자, 십팔 번. 하, 자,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다시, 역함수가 존재하도록 한대. 아, 자, 이 함수, 얘들아, 구간별 함수라 그러죠. 구간별 함수. 구간별 함수. 저 이제, 그래서 나 이제 정의역 이렇게 표시를 하고. 그래서 일의 왼쪽에는 누구?
아래로 볼록.
그렇지. 어? 예?
에? 예, 위로 볼록.
위로 볼록한 친구 나오고. 일의 왼쪽은. 근데 역함수가 있어야 된대. 자, 그러면 이차 함수가 지 꼴리는 대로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됩니까?
안 되죠.
안 돼. 일 대일 함수가 되려면 니네 생각을 해야지. 아, 저렇게 하면 일 대일 함수가 안 되니까 왜 안 됐을까? 아, 축이 여기 있으니까 안 됐겠지. 그치?
축이 여기 있으면 가능할지도. 뭔 소리야? 얘 축이 마이너스 이분의 a인데 그게 누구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일보다.
네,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축의 위치 정도만 봐주면 돼. 그리고 일에서 함수값이 같은지 정도를 봐줘야 되는데 일에서 함수값 어때요? 일에서 함수값 둘 다 a 플러스 이비로 똑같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건 뭐 심지어 끊어지지도 않는 함수야.
네.
잘 정의가 일단 됩니다. 그쵸? 그 다음은 일보다 클 때도 이렇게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죠.
안 되잖아. 이런 친구가 나와야 되겠지. 그래야 일 대일 함수가 될 수 있겠죠. 역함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되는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겠죠. 이건 역함수가 존재해야 되니까 일 대일 대응이랑 똑같은 조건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축은 b인데 b는 누구보다?
일보다
일보다. 아, 잠깐만요. 이거 일보다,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지.
반대로.
얘들아.
네.
뭐 하는 거야, 그치? B, 얘의 축은 일보다 작거나 같은 곳에 있어야죠. 그래서 a는 누구 이하? 마이너스 이하. b는 일 이하니까 a 플러스 사비의 최소값은 얼마?
이.
이. 그치?
쌤, 처음에 하신 게 맞지 않아요?
왜요?
위에 게 아래로 볼록이고 아래 게 위로 볼록이니까 축은
네. 어? 네?
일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죠. 마이너스 이분의 a가 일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씨, 그러네. 뭐 한 거야? 아, 자, 다시. 자, 아래로 볼록한, 어, 그러네. 마이너스 이분의 a 축이, 아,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요. 그죠? 위로 볼록한 친구의 축 b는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죠. 그죠?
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laughs> 이 이상. 아, 됐지? 그리고 에이비에 대한 관계를 찾아줘야 될 수도 있어. 왜냐면 얘가 우리가 이 조건만 하면 사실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사실 여기에서의 뭐 좌극한 함수값, 함수값을 봐줘가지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근데 지금 똑같이 일 대입해보니까 어때? 똑같이 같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런 문제는 안 생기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십 번 하고 쉬었다가 갑시다. 이십 번 하고 쉬었다가 우리가 이제 책에서 좀 할 수 있는 문제들 공부하고 이제 내가 정리한 내용들 문제로 어떻게 나오는지 정도 해보고 끝내고 할 건데 시험이 좀 어려워.
어?
<laughs> 좀 어려워서 이거를 내가 풀이 영상을 좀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싶은데 시간이 될지 모르겠다.
자, 얘들아, 이거 봐봐. 우리가 이렇게 함수를 일 대일 함수가 되도록 뭐 하는 거야? 구간별 함수를 만드는 거야. gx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어 있죠? x는 a 이상. 자, 뭐 한다고? 우리가 조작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읽을 줄 알아야 돼. 어? 얘들아, 이걸 읽을 줄 알아야 된다고. 아, 에프엑스가 네?
네.
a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가 나타나고, 그러니까 a를 잡겠다 이거야. a를 잡는다로 접근을 해봐. 알겠지? a를 잡는다. 어떻게? 이런 고민을 해야 돼. 알겠지?
네.
어? 그냥 이제 문제를 딱 봐. A가 어떻게 생겼냐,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죠. 축이 이고요. 뭐 다 표시를 해봅시다. 저는 이제 정의역이나 이런 중요한 이런 이제 y 값들은 표시를 하는 편이니까 마이너스 이야. 자, 얘는
이, 이를
얘도 똑같이 축이 이건데, 그러니까 서로 대칭이네. 어떻게 되겠어? 최대값이 이인 친구겠죠?
네.
됐지? A를 잡는다. 뭔 소리야? A를 잡고 A보다 왼쪽에선 얘가 나온대. 그럼 A를 이딴 식으로 잡으면 돼, 안 돼? 이런 식으로 잡으면 시작부터 안 되잖아. 그러니까 A를 어디로 잡아야 돼? 이 이하로 잡아야죠. 그리고 G는 어떻게 한대? 그냥 선택하는 게 아니라, 그렇지, 평행 이동시킨대.
이동식.
됐어? 자, 그럼 봐봐.
네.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건 일단 몇 개일까?
세 개.
그렇지, 세 개. 이 이하로 잡아야 되니까. 맞아요? 그래서 A가 영일 때, A가 일일 때, A가 이일 때로 나눠서 신, 신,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일.
알겠어요? 자, 봐봐. A가 영일 때부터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자, A가 영이면 얘가 영 콤마 이를 지나네. 마침 여기가 영이네요. 그쵸?
네.
그래서 영을 여기로 잡는다는, A를 영으로 잡는다는 거는, 자, 영보다 작을 때는 아, 내가 이 그래프를 선택하겠다 이 소리야. 알겠어? 그 다음 영 이상에선 누가 나온대? A가 영이니까 gx 플러스 이 마이너스 b가 나온대. 아, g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이동시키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 그러면 누가 오겠어? 웬만하면 함수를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야, 얘들아. 데려온다라는 느낌으로.
G.
누가 와? 얘가 와. 얘가. 야, 마이너스 이만큼 땡기니까 여기에 지엑스의 이 부분이 움직여서 오는 거야. 알겠어?
네.
알겠어요? 요 부분이 얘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요 부분부터 시작하는 게 여기가 요로 이렇게 옮겨지는 거야. 야, 그러면 일 대일 함수가 되려면 b가 될 수 있는 거 몇 개 보여?
다.
다 돼. 선생님 왜요? 아, 일 대일 대응이 아니라 일 대일 함수잖아. 그러니까 공역이 좀 치역이 좀 비어도 상관이 없다고. 그러니까 얘는 얘가 열로만 영, b가 영이기만 해도 일 대일 대응이 되고 아니면 내려가도 문제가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b가 영부터 누구까지 다 되는 거야?
오까지.
오까지 다 되는 거야. 오까지. 이해 갔니? 자, a가 일일 때도 봅시다. a가 일일 때도. <coughs> 자, a가 일이면 자, 저희가 일, 몇을 잡아요?
마이너스 일.
네, 일, 마이너스 일을 잡죠. 근데 어디 부분을 데려오는지 보자. 자, a가 일이면 그 다음 gx 플러스 일 마이너스 b가 된다. 어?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그럼 여전히 누가 와? 얘가 오는 거잖아. 여전히 이 부분이 열로 오는 거잖아. 마이너스 일만큼이니까. 여기 이에 걸쳐 있는 애들이 일로 오겠지. 얘를 이렇게 똑 붙여야 되는 거야. 괜찮아? 그럼 이때는 b가 몇부터 될까?
삼.
네, 삼부터 되겠죠.
부터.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이인데 최소한 이렇게 붙고 삼 정도는 내려와야 어? 일 대일이 되겠죠. 됐어요? 그래서 이때는 삼, 사, 오가 되겠습니다. 되니?
네.
A가 이면 여기를 잡겠다라는 거죠? A가 이면 그럼 지엑스네 그냥 마이너스 b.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얘를 그냥 위아래로만 움직이겠다 이거야. 최소한 얼마는 내려와야 돼? 사는 내려와야 돼.
사까지.
그러니까 b가 사랑 오 이렇게 되니?
오. 네.
그래서 총 몇 개? 열한 개의 선사쌍이 있겠죠. 아시겠죠? 응?
네.
됐지? 그래서 아침부터 고생이 많다. 자, 끊었다 갈게요. 테스트 풀이도 했으니까.
네.
네.